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타입은요, 힐스테이트 가야에서 175세대가 준비된 또 하나의 대표 평면, 바로 84B 타입입니다.
네, 맞습니다. 포베이 타워형의 침실 3개, 욕실 2개로 구성된 실속형인데 여기서는 확실히 포인트가 다릅니다. 둘, 셋, 짜잔!
짜잔!
네, 바로 거실과 주방이 강조된 개방감 있는 스타일인데요.
네, 앞서 보셨던 84A 타입은 수납 강화형이었다면 이번에 84B는요, 시원하게 트인 공간감으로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엔 개방감 체험 투어라 해보는 거 어떨까요?
가족 모두가 함께하는 무대 같은 공간의 편리함. 자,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자, 개방감 체험 투어 현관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들어서자마자 눈에 띄는 건 타일과 천연 가공석 디딤판으로 마감된 바닥이에요.
튼튼하면서도 세련된 마감이라 첫인상이 확 달라집니다. 또 양쪽으로 신발장 넉넉하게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현관 중문까지 더하면 더욱더 완성도 높은 현관이 완성됩니다.
네, 거기에다가 현관 컬렉션 옵션까지 선택을 하신다면 도호경면 매트, 골드경, 신발장 하부 조명, 천장 시트 판넬까지 풀세트로 현관에서부터 럭셔리한 아우라가 뿜뿜 풍겨납니다.
네, 84B 타입 현관은요, 기본만으로도 품격이 많이 느껴지고 있고요. 옵션까지 더하면 고급스러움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됩니다.
네, 이쪽은 침실 2와 침실 3입니다. 나란히 배치되어 있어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데요. 아이들 공부방은 물론이고 홈 오피스나 손님들을 위한 게스트룸으로도 딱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기본 구조만으로도 실속 만점인데요. 특히 침실 3에는 반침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수납 걱정을 확 줄여주니까 공간이 훨씬 여유로워지죠?
맞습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공부방, 오피스, 게스트룸까지 변신하는 다재다능한 공간, 이게 바로 84B 타입의 매력이죠. 네, 여기는 욕실 1 공간입니다. 욕조용 구조가 마련되어 있어 아이들 목욕부터 가족 모두의 일상적인 사용까지 편리합니다.
네, 또 욕조가 있어서 샤워만 하는 게 아니라 아이와 함께하는 목욕 타임이나 간단한 반신욕도 가능합니다. 가족 단위에 꼭 맞는 실속형 욕실입니다.
네, 위생적인 타일 마감과 안정성을 고려한 설계까지 매일 사용하는 공간인 만큼 편리함과 실용성을 최우선으로 한 욕실입니다. 자, 이제는 이 타입의 하이라이트 공간 놓치지 마시라. 바로 거실입니다. 와, 여러분 보세요. 84B는 거실이 확실히 큰 타입이라 가족이 모여도 넉넉하고 손님이 와도 시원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서는 순간부터 느껴지는 탁 트인 개방감, 이게 바로 84B의 매력이죠.
네, 맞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복도 컬렉션을 적용하면요, 유럽산 포세린 타일이나 세라믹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할 수 있고요. 거기에 시트 판넬과 picture rail까지.
복도부터 이미 갤러리 같은 개방감이 쫙 펼쳐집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아트 월 컬렉션도 빼놓을 수 없죠. 현재 유럽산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어 있는데요. 거실 분위기가 한층 더 웅장하고 고급스럽게 바뀌었습니다.
또 바닥 컬렉션을 선택하면요. 텍스처 광폭 강마루가 거실 전체에 쫙 시공돼서 내구성, 세련미까지 더해지고요. 공간감이 한층 더 시원해집니다.
맞습니다. 이 모두가 조화를 이루면서 더없이 멋진 그림이 완성되네요. 거실, 주방, 침실을 포함해서 총 5개소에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는데요. 집안 전체가 여름 내내 쾌적하게 개방감과 쾌적함 두 가지를 동시에 잡은 거실이네요. 자, 이번엔 또 하나의 하이라이트 공간, 바로 주방입니다. 84B 주방은 거실과 이어지는 개방감이 정말 돋보이는데요. 요리하면서도 가족과 대화는 척척, 시야가 확 열려 있어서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구조는 기역자형 주방 레이아웃에 아일랜드가 더해져 있어서 동선은 굉장히 편리하고요. 조리 공간은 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감도 꼼꼼합니다. 벽은 도기질 타일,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고급스럽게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 컬렉션 옵션도 설명드려야겠죠? 대형 아일랜드, 상부장 유리도어, 하부장 LPM 도어, 그리고 벽과 상판까지 세라믹 타일. 주방이 그냥 호텔급 다이닝 룸으로 변신합니다.
거기에 비스포크 오브제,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빌트인 식기세척기, 기능성 오븐까지 싹 채워넣으면 와, 진짜 풀 패키지 프리미엄 키친이 완성됩니다.
와, 정말 우리 집 맞춤형 주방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세요. 발코니 2와 연결돼 있어서 세탁기 두기도 굉장히 편리하고요. 가사 동선까지 깔끔하게 이어집니다. 이건 그냥 실용성과 개방감을 동시에 잡은 주방입니다.
자, 이제 안방입니다. 역시 개방감 체험 투어답게 안방 사이즈 보세요. 크기부터가 남다릅니다. 다른 침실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정말 확실히 넓습니다. 이렇게 침대를 놓고도 이렇게 여유가 있다니 개방감이 확실히 다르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안방의 하이라이트죠. 바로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컬렉션을 선택하면요. 유리 가구 도어에 벽 판넬형 시스템 가구, 또 은경 판넬까지 사이즈가 그냥 엄청 큽니다. 옷이나 가방으로 다 채워도 남을 만큼 대형 드레스룸이 딱 준비돼 있어요.
네, 여러분들이 어떤 걸 기대하고 상상하시든 그 기대 이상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아담하지만 알찬 파우더룸도 있어서요. 하루를 준비하는 시간이 훨씬 더 즐거워질 거예요.
네, 게다가 안방의 전용 공간, 욕실 2는요. 샤워부스용으로 쾌적하게 마련되어 있으니까 부부만의 전용 공간으로도 완벽합니다.
넓은 안방에 엄청 큰 드레스룸, 거기에 파우더룸과 전용 욕실까지. 와, 이건 그냥 힐스테이트 가야 84B다운 개방감 끝판왕 조합이네요.
자, 개방감 체험 투어 어떠셨나요? 이렇게 힐스테이트 가야의 84B 타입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네.
확실한 점 하나는요, 앞으로 분명 인기가 많을 것 같다?
네, 맞습니다. 거실 보셨죠? 넓다 못해 이 시원한 개방감, 또 주방까지 기역자로 짝짝 이어지면서 아일랜드까지 쫙 이 생활 편리함과 감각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주방입니다.
네, 그리고 넓은 안방에 게다가 엄청 큰 드레스룸까지 그냥 패션 매장이 집안에 들어온 느낌으로 보면서도 감탄 또 감탄입니다.
네, 무엇보다 84A는 수납 강화형, 84B는 개방감 중심형. 두 타입이 평수는 같아도 구조가 너무 달라서 보는 재미가 확실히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소개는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내 집 마련에 좋은 선택이 되길 바라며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